오늘의 맛집은 마츠야마 간수이. 마츠야마의 명물 타이메시 전문점으로 현지인이 대부분인 맛집입니다. 이번 영상에는 마츠야마 간수이 방문 후기를 담았습니다.
수줍은 콩.
마츠야마는 도미가 유명한데요. 그래서 어부들이 배 위에서 먹었다는 도미밥, 타이메시로도 잘 알려져 있어요. 저는 간수이 본점에 방문을 했고요. 한 시간 웨이팅 후 입장을 했습니다. 타이메시는 자연산과 양식이 있어요. 저는 자연산 타이메시, 이오사츠마 세트, 타이텐동, 자코텐 삼 종, 도미 껍질 무침을 주문했어요. 솥밥은 이 인 기준으로 제공되고 양이 꽤 많습니다. 타이메시는 도미회와 소스가 함께 나오는데요. 도미회를 간장 소스에 담궈 두었다가 밥에 얹어 먹으면 된다고 설명해 주셨어요. 이건 에히메현 향토 요리 이오사츠마가 함께 나오는 세트예요. 육수를 부어서 밥 위에 얹어 먹으면 되는데 구수한 생선 된장국 맛입니다. 타이메시는 간장계란 회덮밥을 먹는 느낌이라 색다르면서도 익숙했어요. 맛있더라고요. 텐동도 맛집입니다. 새우도 도미도 바삭하게 잘 튀겨져서 회를 못 먹는 사람들도 먹을 수 있는 메뉴였어요. 도미 껍질 폰즈는 폰즈 맛이 강해서 생선 껍질이라는 거부감이 별로 안 들어서 좋았어요. 자코텐 역시 에히메현 향토 음식인데 생선 맛이 많이 나는 어묵이었어요. 세 가지 맛이 조금씩 달라서 맛보기용으로 좋았습니다. 이렇게 현지인들도 줄서는 간수이에서 타이메시를 먹어보고 왔는데요. 마츠야마의 명물이기도 하고 한국인 입맛에도 잘 맞아서 마츠야마 방문하시면 한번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수줍은 콩. 새로 올라오는 맛집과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